Hello everyone. 건대호의 레벨 일 Go! Oh yeah! 따따따따. 아! 뭐야? 에? 오잉? 뭐야? 자, 간다. 과연 어디까지 가야 할지 모르겠죠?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예. 어짜, 오케이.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거 할 수 있을 거야. 자, 소고지. 목힐한테 조심하고. 어, 오케이. 오케이. 좋습니다. 일단은 쉽진 않은데. 아이, 어려워요, 너무. 오케이. 이 웨이브 구간이 좀 조심해야겠다. 아! 자! 자! Clear! 우! 우후! Oh yeah! 기지. 최고. 좋아요 눌러야 돼. 어우, 너무 좋아. 너무 맵이 마음에 들어서 좋아요 누르고. 다음 델리. 다음 델리는 또 육성맵이죠. 몰라, 일단 가봅시다. 이건 뭘까? Oh my god. 오늘 여기.